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일단은 그래도 먼저 <laughs> 선입금 받은 건 있으니까 rapid 센터에 두 개 뜨면은 일단 센터 4레는 일단 도전해볼게요. <laughs> 이런 말고 미국만 가지 말라고. 아, 진짜. 나 진짜 깬다 이번 판. 나 딱 기다려. 중간에 나가면 안 돼. <laughs> 지금 나가면 나 개 못하는 사람 되니까 지금 나가면 안 돼. 자, 자일하고요. 나 진짜 칼같이 한다 이번 판. 10. 아이, 약간 놀러 갔다 왔지. 너무 잘하는 것만 보여주면 노잼이잖음. 자, 울트라의 스카웃, 울트라의 스카웃 편식. 까비. 아, 정점 타이틀 걷자고. 아, 오케이. 아, 방제 바꾸겠습니다. 이번 판 못 깨면. 자, 깨면 대신 인정인 거지. 자, 꿀벌이 thank you.
공격을 시작하자.
잠깐만. 아, 갑자기 좀 <laughs> 떨리네요. 아, 좋아. 게임하면서 랜타디 하면서 이렇게 떨림 느끼기 쉽지 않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꿀잼이었습니다. 나는 노잼이었는데 시청자분들은 즐기시더라고. 자, 절벽 탔던 3개미였고 레이스 드라군. 약간 억진데 지금 4라운드인데 2개가 빈다? 조금 그래. 나도. 그렇지. 오케이, 나왔다. 자, 스카웃. 그렇지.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아, 잠깐, 혹시 모르니까 100원 더 써놔요.
공격을 시작하자.
<laughs> 오! 와, 큰일 날 뻔했다. 야, 이게 부족하네. 나 이거 부족할 거라고 진짜 눈곱만큼도 의심을 안 했는데, 야, 이게 약간 간당간당했네요. 와. 아, 야, 쎄했어, 순간. 와, 진짜 약간. <laughs> 와, 오케이, good. 자, 보여드립니다. 자, 그냥 dragoon 한번 보고요. 자, 좋아. 울트라 한번 합친 것 같은데, 기분 탓이고요. Defiler 좋고, 그러니까 근데 급해가지고 이쪽 거 붙여봤자 의미가 없어가지고 크게. 물론 뭐 Defiler 나오면 의미가 있는데 그런 거 아닌 이상 좀 나가리니까.
아, 근데 조금 아깝다. 아니었으면 울트라 4개였는데 5개였는데. 자, 괜찮아요. 그래도 야, 이게 못 먹는 것보다 100배나 100배나 진짜. 아예 창원이 어서와요. 자, 1개미 확인하고 2개미 확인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스카웃 탱크 3개. 나이스! 자, <laughs> 좋다. 아, 이게 게임이지.
광전사와 혈귀는 준비되었는가?
자, 오케이. 굴벌이 누구야? 아, 성태님 고맙습니다. 뭐? 지금까지 이개미를 못 먹었다고? 아, 너무 좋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200원 또 들어오네요? 250킬. 아이, 달달스. 오, 그남 근육. 아, 매편 지렸다. <laughs> 아니, 야, 진짜 장단 맞추기 겁나 힘드네. <laughs> 아니, 미국 쪽 가는 거, 유럽 말고, 미국, 유럽 뭐 가지 말고, 뭐 미국 어쩌고 하면서 그막 좀 깨라더니, 왜, 아! 깨라더니 깬다니까 왜 또 그럼? <laughs> 아이, 와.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이게 클릭콩인가? <laughs> 와, 지렸다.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면
이건 못 참지.
로드 오브 타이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먹겠지? 25업 3개에다가, 이개미도 온다.
광전사와 혈귀는 준비되었는가?
이거면 먹겠지? 자, 11화 3개미. 큰 거 온다. <laughs> 설마. 나이스. 이거 히드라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히드라 들어가면은 업글이 더 필요해가지고 아마 가스가 안 터졌을 때 한 1, 2라 더 늦게 먹을 것 같아서 또 가디언 쪽으로 갔습니다. <laughs> 아, 지렸다. 이게 게임이지. 아, 지금까지 가짜 게임하고 있었어. 자, 아비터 좋아요.
준비가 끝났다.
네, 어차피 레어 시민 하나 있고 3개, 아, 1자리까지 해가지고 뭐 여차하면은 뭐 아니지, 뭐 발키리 하나 안 나오겠어? <laughs> 뭐 3개미 지금 11화부터 먹었는데 20에픽 2만원 미션 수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디바 모르겠는데?
아칸. <laughs> 물칠전에 3개미 먹어버리기.
달릴 준비를
아, 근데 3개미 물칠도 포기할 수가 없다. 400원? 거의 3개미 한 번이죠? 3개미 안 오나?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나 2, 3개미 같이 오지 않았나?
대군주를 맞이.
오, 나이스! 와, 극한의 이득. 그렇지, 물칠 나이스. 하, 좋아. 잠깐, 야, 돈 뺏긴다, 돈 뺏긴다. 오케이. 와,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자, Defiler도, 아, 근데 3개밖에 없네. 자, 그냥 Defiler 7개 뽑는 것보다는 가디언 발키리가 빠를 것 같죠? 자, 발키리. 아, 잠깐만. 이거 가디언. 자, 일단 Defiler 4개, 5개, 아칸 3개, Arbiter. 아, 근데 나 20에픽 미션 걸렸는데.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자, 일단은 조금만 더 볼게. 가디언 한 2개는, 깜짝이야. 오씨. 가디언 2개 정도 더 나오면은, 가디언 크라면 3만원. <laughs> 오케이. 일단 봐서 정합시다. 조금 더 나오는 거 보고 정해야 될 듯. 파벳 남고. Thank you. 자, 레이스 파벳. 이러면은, Dragoon 보고, 약간 나 집중 다시 해볼게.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대군주를 맞이하라.
내가 봤을 때 10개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10개의 Devourer가 존나 많이. Devourer 한 13개 정도의 가디언 10개 정도를 지금 일단 목표로 잡고 있는데, 일단 좀 봐야 돼. 레이스. 와, 두 장이 필요한 거 lair 다 모였는데 발키리가 없어서 못하네. 요럴 때 좀 아깝긴 해. 시민 하나 넣어서 3개 빨리 먹는 거. 하지만 뭐 3개 빨리 많이 먹고 있으니까 매직 자리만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골리앗. 자, 스카웃 보고, 파베 보고, Dragoon. 그 다음에 Dragoon 3개, 여거 안되고. 일단 뭐, 1, 2, 3 확인하고, Vulture 보고, 남고 보고. 나이스! 잠깐만. 자, 탱크, 아칸, Defiler, 매직 스카웃 다 있죠? 자, 노멀 모아, 노멀 모아. 자, 아칸 3개, Dragoon, 남고.
자, 스카웃. 뮤탈 나오면 저거 같은데. 뮤탈 나오면은 주작 같은데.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주작 천년 됐고, 그 다음에 vulture.
공격을 시작하자.
Guardian 개당 2000, 클리어지 3만. 아, 오케이.
광전사와 혈투 대주를 맞이하라.
자, 살아봅시다. 나 리버 에픽까지 욕심 안 낼 거야. Vulture. Defiler 5개, 6개 하나 남았고. 남고 레이스? 오케이. 탑에 3개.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아, vulture 하나만. 아, 이거 vulture 하나가 안 나오네. 오! 아, 근데 왜 이렇게 다들 빨리 가셨어? 쿨 좀 같이 벌어주시지. 까비.
준비가 끝났다.
일단 lair wraith reaver 에픽각 살짝 열릴 수도 있으니까 살짝 갖고만 있어볼게. 지금 뭐 저거 띄운다고 크게 달라질 게 없거든요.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니.
Vulture, 일단 vulture. 오케이, Starship Troopers 됐고, 전 스타시 주야니까 뮤탈 반해도 되고, 탱크 2개고, 아칸, 인디, 인디. 아, 리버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일단 매직 자리를 일단 하는 걸 목표로 가볼게요. 지금 가디언 많아가지고 라인은 맞거든?
광전사와 혈투
자, 2개미 돌려주고 3개미 돌려야 돼. 자, 집중해, 집중해. 탱크, 매직 스카웃. 오! 6개, 7개, 8개, 9개. 천년 안 했, 아, 천년 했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오, 저글링 좋아. 나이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니.
이거는 가디언 클로 노려보고요. 어차피 히드라. 잠깐만. 일단 리버 뽑아봐. 리버 뽑아봐. 보니까 더 뽑아봐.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나이스! 그니까 지금 그거를 고민하고 있어. 레어 시민을 최대한 지금 정리. 잠깐만.
대군주를 맞이하라.
비선은 먹고 싶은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하베답? 그러네. 마린 다칸 없는 거죠. 그냥 가디언 두 개 다 본 게 낫지 않을까? 아, 근데 디바가 너무 적은데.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는
일단은 팔고 두 개 들어가고. 막을 수 있을라나? 못 막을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다칸까지만 나오면 딱 좋은데.
광전사와 혈투는
이치까지 먹어서 디바 3개 더 넣고 싶긴 한데, 비선이랑 일단 맞긴 맞거든요? 나 이거 조금만 더 가볼게.
준비가 끝났다.
조금만 더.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대군주를 맞이하라.
아, 왜 이렇게 비선이 먹고 싶지? 히드라 2개 팔자고? 좋은 생각. 어차피 팔 거니까 좋은 생각. 그 다음에
준비가 끝났다.
아, 돈 100원 뺏긴 거 조금 아쉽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 아, 템플러 안 되지. 아. 오, 다칸 나왔다! 잠깐만, 뭐 없어, 뭐 없어. 촉수 없는 건가?
여기까지 하죠. 촉수는 하나 넣고 마무리하자. 촉수 하나 넣고 마무리하자. 다크, 다칸, 템, 촉수, Defiler, Devourer, Guardian, Medic Scout. 이거는 촉수 넣고 마무리하고요.
달릴 준비를
수리검은 못해. 지금 가디언 클이어서. 그 다음에 이제 다 붙이면 되죠. 디바 빼고. 아, 까비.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시민이 몇 개지? 8개? 10개. 아, 디바가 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적은데, 그냥 가디언이 그보다 훨씬 많거든. 지금 가디언이 10개예요. 10개면 나쁘지 않거든. 지금 리버도 2개 팔 거고. 여기서 마무리하자. 이게 맞는 것 같아. 더 뽑았다가 잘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안 나오면은 미네랄 다 반값으로 버리는 거라, 정리합시다. 정리하는 게 맞아. 위치 못하는 건 아쉬운데, 위치 해가지고 디바 3개보다 그냥 업글이 약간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아. 내 시민을 거의 쓰지도 않았고, 그래도 지금 8개거든요. 8개면 나쁘진 않아.
도움이 필요합니다.
최대한 업글에 조금이라도 더 투자를 해보려고. 자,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것도. 아, 이거 팔고 할걸. 아, Templar 위치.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아, 조금 아쉽다. 아, 될까?
준비가 끝났다.
112업. 아, 120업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1, 2, 3개미 안 올 거고. 아, 요거 팔아가지고 가스가 잘 터져야 돼. 가디언 진짜 많긴 하거든?
공격을 시작하자.
아, 로드 오브 다이스 한 두 번만 찍히지. 116업?
공격을 시작하자.
이쪽은 지나가면 팔면서 업글 누를 거예요.
아, 안 되는데?
로드 오브 타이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로드 오브 타이스.
아!